너무 바빠 아침 뉴스 놓치셨습니까? 마침내 미중 무역 협상이 시작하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시진핑은 러시아에 가서 패권주의 반대를 외쳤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관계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일단은 중국하고 통상협상을 어, 토요일에 시작하겠다. 여긴, 요 얘기는 좀 다른 맥락입니다. 이건 중국하고 좀 다른 얘기예요. 왜냐하면은 육아용품이다 그러면은 이거는 전면적으로 무관세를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 애 키우는 데 들어가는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일 민감한 게 이제 그 애 키우고 육아 아, 또는 교육 아, 이런 부분에 민감하죠. 그래서 애 키우는데 돈 들어가는 거, 특히나 애 키우는데 들어가는 돈은 사실은 갈수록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예요. 이제 경제적인 부담이 커지는 와중에 이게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더욱더 부담이 되는 거죠. 어쨌거나 이제 중국과 통상협상을 시작한다. 아, 특히나 날짜를 콕 박아서 이거를 아, 곧 시작한다, 곧 시작한다 하고 날짜 콕 박아서 토요일에 시작한다. 아, 그 다음에 내가 간다까지 얘기를 하면은 어, 이건 진짜 하는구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시장의 반응이 괜찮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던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나오는 얘기가 이제 그리어 그 유에스티알 대표하고 베센트 내가 간다. 아, 요렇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기자들이 물어본 거예요. 나바로는요? 나바로가 이제 관세 매파죠. 뭡니까? 트럼프의 관세 과외교사. 나바로는요? 물어봤더니 얘는 안 가. 나바로는 지난번에 저기 그 참고로 기억하시죠? 일론 머스크가 나바로를 두고 뭐라 그랬는지. 야, 이 돌대가리야 그랬죠. <laughs> 어, 뭐라 그랬더라? 뭐 브릭이 들어갔어요. 아, 그거를 이제 번역하기로는 그것도 제가 그 다중을 대상으로 하는 말이라고 좀 순화한 거고, 야, 이 돌대가리 엑스엑스야. 아, 뭐 거의 이런 뉘앙스를 담아서 얘기했죠. 실제로 이 양반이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도 약간 왕따 분위기인 것 같긴 해요. 관세 정책을 트럼프의 트레이드 마크이기 때문에 이거를 정부에서 완전히 그냥 없던 걸로 할 수는 없지만은, 아, 지금 베센트가 주도권을 잡으면서 나바로는 완전히 이제 아웃되는 이런 분위기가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진짜 골치 아픈 건 얘들이죠. 전승절이 있죠. 이제 오월 구일 행사인데 요 앞에 뒤에 해서 좀 축제의 기간으로 열병식도 세게 하고 잔치상을 벌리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시진핑을 딱 불렀죠. 시진핑이 지금 모스크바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스크바에 손님들이 많이 왔으니까 어, 푸틴은 이런저런 모스크바 찾아온 손님들 쫙 앉아갖고, 이게 다자회의를 하나 열면은 이게 좋아요. 그냥 앉아가지고 그냥 이놈 저놈 다 인사 온 놈 이렇게 받아주는, 뭐 나쁘게 얘기하면 손님 접대로 번거로운 일이지만 또 좋게 얘기하면은 또 자기 위세를, 일단 외교에서도 자기 집 안에서 손님을 받는다는 게 굉장히 좀 뭐랄까요, 윗줄에 있는 아, 이런 모양새가 좀 되기 때문에 하여튼 시진핑, 이 엉덩이 무거운 시진핑이 러시아까지 날아갔습니다. 열병식도 참석을 할 예정이에요. 러시아에 도착하기 전에 러시아 매체에 그 기고문을 하나 보냈어요. 이게 정상들이 그 나라 방문하기 전에 그 나라 여론에 나 간다라고 이렇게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들 많이 합니다. 그거는 우리 대통령들도 마찬가지예요. 국내 언론에 소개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중국과 러시아의 우위를 방해하려는 기도를 막아야 한다. 함께 다극화를 추진한다. 함께 다극화를 추진한다는 게 이게 핵심이죠. 무슨 말이냐? 지금은 일극체제다. 일극체제는 뭐냐? 미국 중심 체제다. 다극체제는 뭐냐? 미국 혼자 다 해먹지 마라. 중국도 있고 러시아도 있다. 우리도 같이 해먹자. 그러면서 이제 이, 이 기고문을 딱 던져놓고는 모스크바에 간 거예요. 그리고 모스크바에 딱 도착하면서 성명을 냈는데 더 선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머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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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엄청 길어요. 핵심은 뭐냐? 패권과 힘의 정치에 단호히 반대한다. 미국의 패권에 반대한다. 누가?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에 반대한다. 그동안은 이제 미국하고 장사를 해야 되니까 어쨌거나 외교적인 언사라는 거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몇 번을 깎아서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서 내놓는 게 외교적인 언사인 것인데, 미국 너희 패권국가 나쁜 놈들, 힘으로 때려 누르는 나쁜 놈들, 우리는 좋은 사람들, 이 정도 얘기하면 이제 사실은 거의 외교적인 언사의 수준을 간당간당하게 뛰어넘는 겁니다. 이제 발톱을 빡 세우는 거죠. 외교적으로 이 정도 나오면은 위험천만한 상황이 됩니다. 이 상황을 두고 트럼프가 야기한 이 대혼란의 가장 큰 수혜자들은 시진핑하고 푸틴이더라. 뭐냐, 일단 중국하고 러시아는 지금 서로 간에 너무 편해. 중국이 지금 그 반도체 굴기를 하고 있는데 대충 시장이 중국 제품을 이렇게 팔아먹을 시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거를 반도체를 러시아에다 팔아먹고, 그리고 대신에 러시아산 원자재 수입을 확대해서 이렇게 러시아에 돈 좀 대주는, 그리고 전쟁을 수행할 수 있도록 첨단 기술을 넘겨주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죠. 더군다나 이제 또 하여튼 러시아로서는 이제 중국이 천군만마가 돼 있는 셈이 된 거고, 이렇게 저 둘이 딱 붙어 있으니까 러시아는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석유 갖고는 또 이제 중국을 언제나 도와줄 수 있는 상태고, 서로 이렇게 딱 결속을 하니까 중러가 붙어버리면은 미국이 얘들을 때렸을 때 얘들이 이제 뭔가 좀 서로에게 갑옷이 돼주는 이런 역할을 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칼럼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트럼프는 관세 전쟁 속에서 자기도 모르게 중국과 러시아의 세일즈맨이 되고 있다. 중국 물건 더 많이 팔아주고 러시아 물건 더 많이 팔아주는 사람이 되고 있다. 미국 장사 잘 되는 게 아니라 중국 장사 잘 시켜주고 러시아 장사 잘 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더라. 그러면서 제가 어젠가 소프트 파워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이 소프트 파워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민주주의가 다른 어떤 체제보다 우월하다는 믿음이야말로 미국 패권의 강력한 원천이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가 그걸 무너뜨리고 있는 거다. 푸틴과 시진핑은 서방의 민주주의가 결점투성이라고 주장해왔는데 트럼프 자신이 그걸 지금 입증해주고 있는 셈이 된다. 미국 패권의 가장 강력한 원천은 소프트 파워인데 그 소프트 파워를 미국이 무너뜨리고 있다. 쉽게 얘기해서 미국은 좋은 나라, 미국은 위대한 나라, 미국과 함께 가면은 득보는 나라. 이게 미국 패권의 최대 원천인데 이걸 트럼프가 스스로 망가뜨리고 있다.
오늘도 밝혀본다. 투시경 너머의 진실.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